세 개째 먹고 있습니다. 와, 여기에도 어이구 이렇게 큰 엄청난 귤이 바닥에 떨어져서 굴러서 이곳에 멎었습니다. 야, 엄청 크죠?
한번 먹어볼까요? 옛날에 과거에 이것도 먹었었는데 이게 옛날에 자몽이라고 했던 건지 모르겠는데 엄청나게 큽니다. 한번 옛날 생각에서 지금 버려지고 있는 이 엄청난 주먹보다 큰 것을 한번 먹도록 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와, 아주 신맛도 나고 단맛도 나고 맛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우, 너무 맛있네요. Good, good. 와, 아유, 땅에 떨어진 거 먹는 이 맛. 이야, 정말 걸어서 그런지 그렇게 시지도 않고 수분이 충분하고 참 맛있습니다. 여기는 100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서귀포 제일교회입니다. 100년의 역사만큼 정말 이 아지아스 나무인지 열대 나무도 엄청나게 아름답게 큽니다. 오늘은 제주도 3일째입니다. 제주도 서귀포에 있는 정방폭포 올레길을 가고 있습니다. 가는 길에 좌측편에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귀포 제일교회가 아주 아름다운 위치에 있습니다. 서귀포 제일교회는 100년의 역사를 가졌습니다. 이곳은 정방폭포로 가는 길인데, 이게 과거에 엄청나게 큰 귤들, 과거에는 이런 귤들을 먹었는데 지금은 맛이 없다고 거의 이렇게 버리고 있네요. 제주도에는 참 열대 꽃들들이 이게 아름답게 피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정방폭포로에서 칼 호텔 있는 쪽, 과거에 하이아트 호텔이 있었는데 88년도에 결혼 신혼여행을 갔던 그곳을 한번 이승만 별장을 가보려고 합니다.
옆에 감귤 박물관이 있네요. 4km 정도 가는 곳인데 한번 다음 기회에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바로 올레길을 가는 길에 하얀 벽면 쪽과 위쪽에 정말 재래종 귤들이죠. 과거에 정말 보기는 참 아름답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제주도에 내려왔을 때 마을 주민이 따서 먹어봤는데 그런 대로 먹을만 했습니다. 제주도에도 이렇게 해바라기를 마을 입구에 아주 아름답게 갖고 놓았네요. 1988년도에 왔다가 카로텔을 좀 처음 왔습니다. 이곳은 천지연 폭포로 가는 2.3km가 있고 서북전시관 400m 가까이 있네요. 이세기 장관님이 또 이곳에 내려와서 비석을 또 했던 곳이 바로 서북전시관이죠. 정방폭포가 400m에 있습니다. 또 여기서도 물이 굉장히 많이 하는 폭포가 있죠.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기에는 너무 탐스럽고 좋습니다. 어휴, 방금 하나가 또 떨어졌습니다. 어휴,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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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어이구, 어디까지 굴러갈까? 야야야, 스톱 스톱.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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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스톱 스톱 스톱. 뭐죠, 뭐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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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도저히 쫓아가지도 못하겠습니다. 너무 빨라가지고. 아, 야, 세상에. 와, 어떻게 될까요, 과연? 차고, 아이고, 아이고. 아, 너무 재밌습니다. 자, 밑에까지 아주 굴러가고 있네요. 자, 소정방 폭포로 굴러가고 있습니다. 가다 멎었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 정도를 먹으니까 참 배가 부릅니다. 또 소정방 폭포 쪽에 내려가는 길을 보니까 허니문 하우스라고 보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산석 사이로 이렇게 고사리과들의 식물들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자, 이곳은 허니문 하우스라고 써 있는데 풍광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주 야자수나무가 보이고 저 멀리 보이는 것이 아마 칼 호텔인 것 같습니다. 예, 저쪽은 어저께 우리 송규철 관장님 아드님 필요했던 그 장소네요. 소정방 폭포고, 소정방 폭포 밑에 아까 굴러 떨어졌던 우리 자몽귤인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여기까지 굴러왔습니다. 거의 100m 이상을 굴러왔는데, 이야, 단단하네요. 이상이 없습니다. 와, 엄청 크죠? 이야, 이게 여기까지 굴러왔습니다. 또 당일 수제 음식이 있는데 카페와 커피, Y-Story 당일 수제 음식인데, 참 흑돼지와 돈가스가 같이 함박스테이크와 같이 나왔는데 음식이 참 맛있었습니다. 예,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는 않은 것 같았습니다. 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방폭포 허니문 하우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무거워서 들고 갈 수가 없네요. 그래서 여러 사람도 보라고 바로 이곳에다가 요 귤을 이렇게 한번 놓고 가겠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줘라, 귤아. 어제 이쪽 저 아래쪽에는 6시 반까지만 오픈이 된다고 해서 들어가 보지 못했는데 오늘 와보니까 이곳이 바로 그쪽의 뒤편입니다. 자, 칼 호텔 뒤편으로 해서 이렇게 허니문 하우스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야, 열대 어떠한 나라도 다녀봤지만은 조경은 정말 훌륭하네요. 하와이 이상 못지않게 아주 조경이 잘 되었습니다. 자, 아름다운 풍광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정말 이국적인 분위기. 제주도가 이국이죠. 이야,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기회 되면 우리 지구마을 천사님들과 함께 이곳에 한번 같이 여행을 와서 추억을 담았으면 합니다. 아, 바로 이곳이네요. 어저께 우리 송규철 원장님과 함께 필요했던 곳이 바로 우측에 있는 레스토랑이었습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시계가 보니까 살아있는 시계네요. 10시 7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기가 허니문 하우스인데 10시부터 입장이 가능합니다. 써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